나 다시 돌아갈래! 무한도전 할머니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뭘 도전할 거야? 한국영화 명대사 따라하기? 그게 뭐야? <laughs> 해보자 그러면. 해보지 뭐. 한국영화 명대사 따라하기 도전 시작! <laughs>
이거 왜 이래 새삼스럽게.
고발이 들어와서 그래. 며칠만 더 들어왔다 와.
나 이대 나온 여자야.
아, 이거 왜 이래 새삼스럽게. 나 이대 나온 여자야.
누구냐 너?
누구냐 너?
네가 가라. 하와이.
네가 가라. 하와이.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
하지만 난 군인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너희와 목숨을 건 약속을 저버릴 수는 없었다.
비겁한 변명입니다!
비겁한 변명입니다!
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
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
너 정말 이럴 거냐?
저한테 왜 그랬어요? 말해봐요. 저한테 왜 그랬어요?
저한테 왜 그랬어요? 말해봐요. 저한테 왜 그랬어요?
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.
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줄게.
거죽기 딱 좋은 날씨네.
그저께 딱 좋은 날씨다.
견우야! 미안해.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잔가 봐.
견우야! 미안해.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잔가 봐.
너나 잘하세요.
너나 잘하세요.
중요한 문제일게.
무엇이 중헌디?
정말 이럴게요?
무엇이 중헌냐고. 도대체가 무엇이 중헌냐고. 무엇이. 무엇이!
무엇이 중한디? 무엇이 중하냐고. 무엇이 중하냐고. 무엇이. 무엇이! 무엇이!
나 다시 돌아갈래!
나 다시 돌아갈래! <laughs> 아니, 표정을 하니까 웃음이 난다. 표정을 하니까 웃음이 나. <laughs> 이게 무슨, 뭘 하지 별거 다 하네, 이게. <laughs> 야, 이게 연기를 하는 건데, 야, 할망구가 무슨 연기를 해. 아유, 내가 봐도 웃긴다. <laughs> 한국영화 명대사 도전 성공! 나 돌아갈래! <laughs> 나 돌아갈래!